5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은 전선을 동반한 저기압이 남서해상으로 북상하면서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저기압은 일본 동쪽 해상에서 세력이 매우 커진 고기압이 가로막아 동진하지 못하고 느리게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하층 대기에서는 동중국해에서 한반도로 초속 20m 이상의 강한 남서풍이 수증기를 수송 중이고 상층의 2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는 초속 50m 이상의 매우 강한 아열대 제트가 중부지방 상공을 지나면서 상하층 제트가 한반도에서 교차하고 있는데요. 하층 제트는 수증기를 공급하고 상층 제트는 하층의 공기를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막대한 수증기를 가진 온난한 공기가 연직 상승운동으로 호우가 발생하기 쉬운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경우를 상하층 제트 커플링형 호우라고 합니다. 아침 8시 천리안 영상인데요. 남서쪽에서 들어오는 붉은색 구름들이 보입니다. 붉은색 구름은 운정온도 영하 55도 이하이고 높이는 대략 200헥토파스칼 고도인데요. 높이는 12,000m로 권계면 고도까지 상승한 구름들입니다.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온난 습윤한 공기가 상승운동하면서 구름들이 권계면 고도까지 발달한 것 같습니다. 위도 25도 부근의 중국 내륙에는 검은색 구름들도 보이는데요. 이 구름은 영하 75도 이하로 높이는 대략 16,500m까지 치솟았는데요. 이곳의 권계면 고도는 대략 16,500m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위도가 낮을수록 권계면 고도는 더 높아지는데요. 구름들은 권계면 고도까지 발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저위도로 갈수록 구름들은 더 높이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하층 제트를 타고 북상하는 온난하고 습윤한 공기는 상승운동을 하며 강한 강수대가 형성되는데요. 이로 인해 제주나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20에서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또한 온난하고 습윤한 기류 내로 건조하고 한랭한 공기가 침투하면서 저기압이 이동하는 방향의 남동쪽에는 폭이 좁은 선상 강수대가 생기는데요. 이들 선상 강수대는 시간당 강수량이 20-30mm대로 많지만 강수 지속 시간이 대체로 짧은 것이 특징입니다. 오후에는 저기압 중심이 서해 중부 해상을 지나고 밤에는 수도권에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밤에는 서해 북부 해상에서 상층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도 다소 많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이 비는 다음 날 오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통과하는데 만 하루 정도 걸리면서 많은 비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제주와 남해안 및 지리산 인근 그리고 수도권과 강원 등 지역의 강수량이 많을 것 같습니다. 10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은 20에서 50, 호남 지역은 15에서 30, 경북 지역은 10에서 20, 경남과 남해안 지역은 20에서 60, 제주는 50에서 100, 많은 곳은 150mm 정도 예상됩니다.
10일 아침 저기압은 동해 북부 해상으로 이동할 전망이지만 상층 기압골이 접근하면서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비는 오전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저기압이 따뜻한 아열대 지역의 공기를 끌어올리면서 아침 기온은 평년 대비 2, 3도 이상 웃도는 12도에서 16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전에 상층 기압골이 한반도 상공을 지나면서 중상층운들이 많이 들어올 전망인데요. 바람이 많이 불며 간헐적으로 전국 곳곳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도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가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은 중상층 대기에서 한기가 내려오고 구름이 많아 낮 기온이 별로 오르지 않는데요. 15도에서 21도 정도로 낮아 쌀쌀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11일 아침에는 발해만 지역에서 상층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날씨가 흐리면서 이불 효과로 아침 기온 하강폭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10도에서 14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상층 기압골이 지나면서 중부지방 곳곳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양의 소용돌이도가 다소 강한 강원 산간이나 영동 지역에는 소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 인해 기온이 조금 상승할 전망입니다. 평년 대비 1, 2도가량 낮은 18도에서 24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12일에는 상하이 남쪽에서 제주 남쪽 해상으로 북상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하층 대기에 남아있는 7도가량의 한기로 인해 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이 다소 떨어지면서 평년 대비 2, 3도가량 낮은 6도에서 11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다만 동해안 지역은 푄현상으로 인해 13도에서 15도 정도의 다소 높은 기온으로 출발합니다. 이날은 중상층 대기에서 한기가 동해상으로 물러가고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많이 오르는데요. 평년 대비 2, 3도 이상 높은 22도에서 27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날 오후부터 영하 20도 이하의 상층 한기는 당분간 몽골 이남 지역으로 내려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한동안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씨가 며칠 이어질 전망입니다. 13일 아침에는 일본 지역으로 북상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인데요. 평년과 비슷한 9도에서 16도의 높은 기온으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 낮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부는 데다 전일 중국발 열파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전일보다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경기 남부와 영남 지역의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는 등 평년보다 3, 4도가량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14일에도 일본 남쪽으로 뻗은 기압능의 영향을 받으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도 점점 높아질 전망인데요. 평년 대비 1, 2도 웃도는 12도에서 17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낮에도 계속되는 중국발 열파에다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오면서 높은 기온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내륙 지역은 평년 대비 3, 4도 이상 높은 23도에서 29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15일에는 고기압이 일본 동쪽 해상으로 멀어지는데요. 고기압 후면의 영향을 계속 받을지 아니면 기압골이 다가와 흐리고 비가 올지는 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의 수치예보 모델들이 예측하는 7일 이상의 먼 미래의 날씨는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기온이 평년 기온 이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상층 한기가 다시 내려올 시기는 아니라는 정도인데요. 정확한 상황 판단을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